네, 오늘 할 게임은 The Paradixion Restroom. 파라독스가 혼란이잖아. Paradixion 뭘까? Paradiction은 Paradiction이야? 미친 번역 일 안 하냐? 그걸 내가 몰라?
패러딕시온.
아, 미친 뭐냐고. 그래서 이게 아, 언어 감지를 해야 되는구나. <laughs> 그리스어였어요. 예, 천국.
파라디히온.
아, 파라디히온. 에헤라디아가 아니고요. <laughs> 여긴 어디지? 감각이 이상해. 내 몸이 아닌 것 같아. 내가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
벌써 똥냄새 나.
아! 머리가 깨질 것 같아. 헉, 헉. 오잉? 저 검은 애는 뭐지? 시작했습니다. 그림이 있고요. 왜 이렇게 나초 물고 있는 것 같지? 내 나초가 어디 갔지? <laughs> 입에 숨겨놓고 숨기는 것 같냐?
모나리자 살이 많이 쪘네?
이건 뭐죠? 사용 중 화장실. 물도 내려가. 책도 있고요. 아, 여기 뭐 비번 치는 게 있고요. 옆칸. 이건 뭐죠? 무슨 퍼즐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 아, 화장실 변기 막혀있네요. 아, 쓰레기통이 있고요. 면도칼 얻었고요. 잠깐만. 그렇다면 이쪽 쓰레기통에서도 라이터 얻었고요. 야, 화장실 변기에 휴지만 버리는 거 몰라? 클리닝 서플라이 잠겨있겠죠, 여기. 청소하는 데니까. 책은 뭘까요? 봤던 거죠. 청년 치매죠. 옆으로 가서 눈썹을 밀어줘야겠죠? 모나리자니까요. 뭐죠? 반지를 얻었고요. 이건 뭐죠? 떨어진 거? 아, 눈썹 내가 민 거죠. 청년 치매고요. 물 수도꼭지가 있는데 틀어보겠습니다. 안 나오고요. 고장났나봐요. 이거 문어가 있네요, 여기. 화병에 문어가 이게 담겨있는, 뭐지? 타코야키를 좋아하나? 이건 뭐죠? 물음표인가 이거? 이건 뭐죠? 저장이 완료되었대요. 이게 저장하는 건가 봐요. 밑에 스마일이 있습니다. 웃는 스마일, 우는 스마일. 오, 얘를 어지럽게 만들어서 토를 하면 열쇠가 나오겠죠. 어렸을 때 꿈이 작가였고요. 자, 이제 다 둘러본 것 같은데 눈썹의 개수? 잠깐만, 책을 보자. 어? 아, 여기 이 눈썹 모양이 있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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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하나 두 개. 4, 7이죠? 4 7 2. 와우. 미쳤다. 탐정이 된 기분이야. 무슨 임신한 임산부가 있고요. 그래서 아기가 태어났는데 아빠는 한쪽 눈이 X고 망치를 들고 있고요. 아기는 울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RDU라고 써있네요. 엄마가 바람을 펴서 아기가 생겼고 아빠가 바람핀 남자를 죽였어. 그러다가 한쪽 눈을 잃고 <laughs> 잠깐만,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건 뭐죠? 아, 넘기기? 이건 뭐죠? 사과를 누가 한입 베어물고 침을 흘렸네요. 이거 어디서 봤는데? 이거잖아, 이거. 변기에 있는 거. 그리고 애기는 여기에서 출발해서 고난과 역경을 겪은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서 수정을 해서 태어나. OCFX.
X. 와우, 이건 뭐죠? 0, 보석, 이거? 이거 변기 그거다. 오른쪽 변기, 그치? 일단 한번 쭉 볼게요. 양, 찢어진 조각. 이거 그거다. 스마일이다, 이거, 그치? C, U, U, 거꾸로 C. C, U. 와, 씨. 저거 하나만 돌렸으면 다 맞는 거였네. <laughs> 별과 휴지, 그리고 해골. 휴지를 어디 걸어볼까요? 여기 뭐 휴지걸이 없나? 아, 첫 번째 칸에 있는 분 진짜 안 나오는데 휴지 없어서 못 나오시나? 휴지 좀 드릴까요? 아, 이거 아래로 줘야 돼. 아, 잠깐만. 아래로. 그렇지. 여기 있습니다. 말을 하시지. 오, 나오셨네. 가셨네. 와, 냄새가 나는 거죠, 이게? <laughs> 자세히 보고 싶진 않다. 여기다가 라이터로 불을 붙이면은 자세히 보고 싶지 않죠. 오, 여기 파리지옥이 있어요. 파리지옥한테 반지를 줘봐. 면도칼로 잘라. 아니, 저기 라이터로 치지. 파리지옥. 여기 뭐가 열려 있습니다. 어? 아, 일로 나간 거야? 아, 0000. 아, 비번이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어디서 봤지? 뭐야, 뭔 소리야? 아, 쥐가 지나갔습니다. 방금. 아, 쥐구멍이 있어요. 아하이. 뭔마. 자. 자. <laughs> 쥐가 나왔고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휴지통을 안 뒤져봤네. 양이다. 아, 마지막 퍼즐 조각을. <laughs> 아, 양 이빨을. A, B, C, D, E, F, G. 자, 일단 종이를 한번 여기다가 딱. 이게 목젖이다. 이거 여기 방금 양 목젖이잖아. 이거다. 그치. 아씨, 잠깐만. 아, 나 알았다. 봐봐. 이게 연초록색이잖아. 연초록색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이렇게지. 연초록색이면 FOX, Fox. 그리고 파란색. 파란색이면 이렇게, 이렇게. Fox on Fox and R O S E. 아, Fox and Rose. <gasps> 나 그냥 개천쟁강? Fox 띄어쓰기 and 띄어쓰기 Rose. <gasps> 내 자신한테 반해버렸어. 들어가고. 뭐 안 주냐? 아, 열쇠가 드디어. 여기 열쇠잖아. 열었다. 아, 여기 뚜라방. 뚜러뻥 나왔고, 여기 무한대 기호가 여기 있네요. 물 틀어지나 보자. 손잡이가 없네요. 일단 뚜러뻥으로 여기 두 번째 막혔잖아. 여기 뚫어줘야 돼. 뚜러뻥. 그렇지. 이거 막 확확확 하다가 얼굴에 튀면은 기분 진짜 짱 좋은데, 그쵸? 치즈를 얻었습니다. 치즈를 이제 물 내려가고.
치즈를 누가 좋아하지? 아, 마우스. 치즈. 야, 잠깐만, 이건 너 근데 사람이잖아. <laughs> 하긴 너도 마우스를 달고 있기는 하지. 자, 치즈.
치즈를 얻었다고?
치즈. 치즈를 말고 조심하세요. 너무 오래 앉아있으면 치즈에 걸리니까. 수도꼭지 손잡이 좋았다. 수도꼭지 손잡이가 지금 없는 데가 지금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거든요. 아니구나. 이건 수도꼭지가 아니구나. 저건 뭐라고 불러? 아무튼 그럼 이거겠죠. 그렇지. 그렇지. 뭘 바로 틀어버리고. 뭐지? 수면제야? 문어스. 문어스 나왔고요. 오라? 동그라미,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 동그라미. 오. 오케이. 이제 이걸 풀면 된다는 거지? 오케이, 잠깐만. 그러니까 무한대 이거 지금 여기 있고 이거 있지. 이거는 맨 마지막인 것 같고, 반지를 문어한테 껴줘. <laughs> 너무 아니고요. 라이터로 지지면 문어 숙회. 아, 아니고요. 면도칼로 자르면 낙지탕탕이, 아, 아니죠. 예. 다각형 저 도형이 어디 있을까요? 잠깐만. 저기 이거 문어 이 새끼 새끼 찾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문어 새끼 있잖아. 꽃잎이 다 다르게 생기긴 하네. 어? 어? 꽃잎이다. 봐봐. 오각형, 육각형, 팔각형. 그리고 이게 동그라미인 거야. 58 똥6 똥6 58. 58 똥6 똥6 58이야. 5 8 똥 6 똥 6 5 8. 아, 이거 육각형. 6. 잘못 봤나? 책에 보면 이거는 이거다. 아, 이게 팔각형인가 보다. 그럼 팔각형이랑 똥각형이 바뀌었나 보다. 그치? 아, 똥각형이 아니라 <laughs> 동그라미. 팔각형과 동그라미를 바꿔주면 클리어다. 아씨, 왜 안 되는 거야?
거울에 비쳐서.
거울에 비쳐서 반대다? 거울은 좌우반전이니까, 그쵸? 근데 왜 핸드폰 셀카 찍으면 못생겼는데 거울로 보면 이렇게 잘생겼을까? 이상하네. 똑같이 좌우반전인데, 그쵸? 오똥, 이게 똥이야? 이게 동그라미야. 오동, 오동 86, 86, 오동. 오동 86, 86, 오동이야. 5, 동, 8, 6, 8, 6, 5, 동. 다시 바꿔볼까? 동그라미랑 팔이랑? 됐다! 내가 처음에 한 게 맞았어. 문어가 머리가 나온 게 아니라 비둘기가 나와. 뭐야, 담배. 왜 안 줘? 야, 줘봐. 아, 라이터 불 붙여드려야 돼? 오케이. 비둘기 담배 먹는 마술. 아, 담배를 했더니 시가를 줬어. 아, 나 모나리자가 담배 피는 건 줄 알았더니 담배 피는 거 맞네. 너무 꼴초 손동작이시고요. 담배 드리고 불 붙여드리고.
오케이. 타 오르면서 뭔가 엄청난 게 나왔는데요. 미쳐버리기 일보 직전이고요. 어? 노란색 이거 여기서 본 거잖아. 노란색, 초록색. 오케이, 알겠다. 자, 이거 그림판 들어가야죠. 노란색을 노란색끼리 합쳐봐봐. 오! 빨간색. 뭐냐 이거는? 아, 여기도 빨간색이었나? 아무튼 2. 그 다음에 파랑, 파랑. 아씨. 6! 초록. 아, 초록은 망했거든. 초록은 여기다 써보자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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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3! 5263! 5263이 아니죠? 빨파초노 순서대로니까 2, 6, 3, 5. 아, 3인데 또 눌렀어. 2635 열렸다. 가져와. 오메, 환장해버리네. <laughs> 치즈 여기 있네. 치즈 다시 얻었고요. 야, 와. 야, 와. 야. 왔다매. 야. 좀 이따 보고요. 가족 한번 볼게요. 어? 엄마, 아들, 아빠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뭔가 어디서 본 것 같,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건 뭐죠? 이렇게 돌리는 게 있고요. 어? 혹시 눈의 방향인가? 아, 이거 여기 5시, 6시, 9시. 잠깐만. 키랑 똑같잖아.
비웃는 거 아닐까?
5시, 6시, 9시. 미쳤다. 뭐야, 뭔 일어난 거야? 어? 물이 어디서 하나씩 떨어지고 있어요. 어? 어? 잠깐만, 이거 뚫어뻥. 아, 이거 나가볼게요. 어디서 물이 떨어지는 거야? 어? 여기 물 떨어져. 아, 여기 수도였나 보다. 어? 근데 왜 피가 나죠? 어라? 손가락이 나왔어요? 반지 꼈죠? Will you marry me? 뭐야 이거? 바퀴벌레면 죽여버려? 아이씨, 싸가지 없는 놈. 아우, 벌레. 벌레를 얻어서 뭐 어쩌겠는 거죠? 아, 홈 스위트 홈으로 보내줘. 아, 아니야. 아, 여긴가 보다. 파리지옥한테 주는 건가 보다 이거. 헉? 냠냠. 변기 레버 미친. 드디어 물 내릴 수 있어. 우와, 너무 시원하고요. 내가 싼 것도, 어? 누구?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머리? <laughs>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다시 여기 한번 맞춰볼게요. 이거 맞출 수 있잖아요, 그쵸? 여기. 응? 이거 어디서 봤어? 이거 어디서 봤어? 이거 아까 애기 그림에 있던 그런 건데? 책을 다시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어? 요 부분이다, 여기. 아, 이게 왼쪽 눈, 이게 오른쪽 눈, 이게 코, 이게 입이다? 그럼 순서대로 한번 눌러볼까? 핸드폰 키패드라고 생각하고 하자. 여기가 1, 0, 3, 1, 1, 0, 3, 1, 5, 3, 0, 1, 0, 3, 1, 5, 3, 0, 1, 0, 3, 1, 5, 3, 0. 오케이, 지렁스.
지렁스 나왔고요. 잠깐만, 구구한테 가야겠다. 구구스 먹었스. 날라갔스. 끝이야? 싸가지가 없네. 그래. 어디 가니? 거기로, 엥? 뒤진 거 아니야? <laughs> 머리 박고? 아, 구구스가 여기 열어줬습니다. 어? 뭐가 떨어졌어? 아, 쥐! 아, 못 잡았어. 그렇다면? 싹. 아, 바깥에다 하는 건가? 뭐야, 이거. 스포이드. 스포이드가 왜. <gasps> 드디어 이제 여기에서 스포이드로 떠서 옮길 수가 있다. 왔다며. 그냥, 일로 와봐. <laughs> 뭘 와봐. 기다려봐. 여기 가서 봐봐. 이 힌트 있지. 이거를 캡처를 해서 이거 기억하고. 잠깐만. 스포이드는 이거다. 봐봐, 파란색 별이잖아. 하트는 핑크, 의자는 노랑, 그다음에 이거는 빨강, 무한대는 초록. 뭐였지? <laughs> 아, 하트가 빨강인 거는 맞잖아요, 그쵸? 아, 하트가 빨강인데 왜 저기다가 다 채워버렸어? 하트가 핑크, 그 다음에 무한대가 초록.
형 돌아왔구나. 아까 이상한 아저씨가 방송에서 문제 잘 풀고 있었어.
됐지? 아, 이게 이거다. 오케이. 그렇게 합치면 빨간색이 된다? 그럼 이거를, 뭐야 이거는? 눈깔이 있어요? 눈깔 바로 이식 라식 수술. 어? 뭐야 이거는? 내, 아, 야, 나 눈깔 줘? 뭘 치즈 줘? 치즈 줘. 응. 쥐야. 그러면 저 손이? 나무가 자라버렸어요. 치즈나무인가요? 이건 뭐야? 왜 꿰맸어 나무를? 나이프로 다시 짤까? 재수술. 와, 씨! <laughs> 진짜 된다고? 뭐야 이거? 눈이야? 저 안에 나무가 있어요. 오, 제가 파리가 됐습니다. 미로를 찾아 떠납니다. 한 번에 찾아. 아, 그럴 리가 없죠. 파리 체험하는 건가 이거? 오케이. 진짜 생각보다 빨리 찾았다, 그지? 전생에 파리였나? 그래서 뭐야? 파리를 얻는 거야 그러면? 파리를 얻었으니까 파리를 뭐 해야 될까요? 물이 내려갑니다. 나무가 사라질까요? 사라졌고요. <gasps> 파리족한테 또 주는 건가 보다. 아, 이거 내가 키우는 건가 봐. 아, 이거 왼쪽 줬으니까 오른쪽 줘야 되지? 뭐라, 눈 줬습니다. 어? 나 눈 두 개 아님 그러면? <gasps> 해골한테 갔다 눈 그냥 바로 그냥 라식 수술 간다.
띠용. 띠용. 에이, 편지. 뭐야, 사다리 타기다. 에? 이거 문양 어디서 봤지? 2라고 써있는 것부터 타볼게요. 때레레로도 떼 때레로로레 또 때레로로레. 2는 5고 그 다음에 크 때레레로로 떼 또레 때로 떼또 때레로로로레레레. 오케이. 크는 괴물, 2는 이응. 왜 일로 왔지? 왠지 일로 와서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기억 속에. 순서대로 물 내리는 거다. 그냥 봐봐. 아닌데? 그림판이랑 똑같나 이거? 어? 이거잖아. 지금 순서가 이거야 지금. 다이아몬드 괴물 0, 다괴영 괴다영, 다괴영 괴다영이야 지금. 엥? 문양이 다른데? 뭐가 다괴영이고 뭐가 괴다영이야? <laughs> 뭐가. 그래서 뭐 책을 볼까? 괴물 다이아. 아, 얘가 이거다. 뒤지게 헷갈리게 해놨네 그냥. 그림판 없으면 못 깨죠? <laughs> 잠깐만, 이 괴물이 이거, 이게 이거. 그러면은 잠깐만, 첫 번째, 그 다음에 M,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오늘 왜 이렇게 스마트해? 적응 안 되게.
이거지. 그러면 왼, 오, 중, 오, 왼, 중, 왼오중, 오왼중, 왼, 오, 중, 오, 왼, 중. 와씨, 맹취. 우하마, 우하마 나왔어. 와, 뭐해 이제. 낚시탕탕이 가. 아니야, 뭐야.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책에 망치 들고 있잖아. 오른쪽 눈을 깨라. 아, 이 아빠가 아닌가 봐. 여기 그리면서 오른쪽 눈을 깨라. <gasps> 이 게임 마음에 들어. 천재가 되는 것 같아. Oh my god. <laughs> 바보가 되는 것 같아. 아, 오호.
형 혹시 이것도 그림판으로 먼저 맞춰볼 생각 없어? ㅋㅋㅋ.
뭘 그렇게까지. 그냥 하면 되지. 음? 세 장이 나왔어요?
혹시 어몽어스 나왔던 전기 고치는 사람인가요?
세상에 들어갑니다. 비둘기 잡아다가 여기다 목 치는 건가? 어? 둘기씨? 누구냐 이거? 이거 뭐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 아빠가 잡혀가는 거다. 아빠 아님? 나는 아, 나구나. <laughs> 나야. 그 나야. 하지만 그곳을 나서자 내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또 다른 낯선 공간이었다. 도대체 왜 나는 이곳에 갇히게 된 것일까? 그리고 뭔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나의 심장을 더욱 조여온다. 파라하디온의 얘기는 끝났는데, 레스트룸의 얘기는 끝났는데 다음 파라다히온의 다음 게 있구나. 아, 그러면 이거 아니야? 내가 아빠야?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와이프가 바람핀에 죽였어. 그래서 감옥이야. 그래서 감옥에서 탈출하는 내용인데 감옥 화장실 내에서 이렇게 해서 탈출하는 거야. 근데 나는 싸우다가 한쪽 눈을 잃었어. 그 충격으로 기억을 잃었어. 그래서 탈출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단편작이네. 이어지는 게 아니고. 그래서 약간 오픈 엔딩이라 해야 되나?
돈이 너무 따.
뭐라 해야 되지? 열린 결말.
있는 것 같은데 1편부터 안 한 것 같아 크크.
그래, 그게 오픈 엔딩이잖아. <laughs>
아빠가 아내랑 아들 죽인 거 아니야?
아들을 죽였다고? 엄마가 문어라고? 아, 문어다리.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